걔가 어떻게 사람이 돼? 안 그러니 마루야?
언니, 나 사람 됐다. 짱이지? 이 손을 봐. 대박임.
마루 말할 것 같으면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마루.
popo 얼굴 좀 봐봐, 얼굴. popo 얼굴 봐봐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고구마 꿀인데. 언니, 언니, 언니.
봐봐.
구경할 게 많은 마트가 좋아.
popo 쳐, popo. popo, 일로 와.
언니랑 함께 가는 소풍도 좋아.
얼굴 좀 봐봐, 얼굴, 얼굴. 그렇지.
자유로운 손, 넓어진 세상, 거침없는 걸음까지도 뭐든 다 할 수 있어.
얼굴, face. popo야. 어.
내가 지켜줄게.
얼굴 봐봐요.
언니랑 더 많은 걸 할 수가 있어.
얼굴.
나에겐 언니도 친구도 든든한 대장도 있으니
popo 얼굴 봐봐. 봐봐요, 얼굴.
너무 귀여워요.
두려울 게 없지. 나에겐 너무도 신나는 하루로 가득 찬 내일이 즐거울 뿐이지. 난 최강 강아지 마루, 최강 어린이 마루. 예측 불가 우당 탕탕 최강 강아지 마루.
입술이 이쁘네. 입술에 털이 없잖아.
얼굴 사람 같아. 얼굴만 딱 봐, 얼굴만.
아니, 입술이.